그다스 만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씨. 담아둘 거야.
그만하시라고. 그만하시라고. 응? 백반에서 하세요. 왜 신청곡 스테이지까지 넘어와.
알겠습니다. 육팔일공 님 청하신 이재성 그 집 앞.
그다.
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저기요! 안 오세요?
아, 가서 가요, 가요, 가.
아, 뭐라고 계셔?
아유, 회의 좀 하느라고 늦었습니다.
아, 대책회의 하셨구나.
안녕하십니까, 엠비입니다.
우리의 안녕은 묻지 않아도 돼요. 예.
어.
본인이 급하시면서 뭘.
지금 우리 애들이 화가 많이 났습니다.
측근들이.
다 같이 지금 막 대책회의를 하는데, 다들 말이야, 개강된 분위기.
아하.
언제까지 이래 당하고만 있어야 되느냐. 이제는 뭐 정면 대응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해요.
해?
예, 해요. 정면 대응.
정면 대응?
예.
하려면 하지.
응, 그러니까 해요.
근데 이제 괜히 저 시끄럽게 굴까봐 그러지.
아이고, 괜찮아요. 뭘 그런 걱정까지 하셔.
아이고, 우리도 카드가 있다는 생각 안 해봤구나. 폭로할 거 우리도 있고. 어?
아, 그래서 하라니까.
내 옛날 뒷골목에서 십칠 대 일로도 붙어봤던 사람이야, 내가.
그걸 뭘 어쩌라고.
내가 그만큼 강단이 있다는 얘기지. 깡이 있고.
십칠 대 일로 붙었을 때 그 십칠 중에 한 명이었죠.
아, 재밌네. <laughs> 재밌네.
딱 봐도 티나.
나 혼자 십칠 대 일로 붙어가 이겨봤다니까.
뭘로, 뭐 돈으로?
아, 웃긴다, 이거 웃긴다. <laughs> 아, 요즘은 개그 공부해? 재판 안 받고 그거 공부하나?
공부는 무슨. 나 웃긴 건 세상이 다 아는데요.
그건 그래. 그건 인정합니다.
그런 나보다도 더한 사람이 엠비님.
엄마, 그러지 말자. 그거를 왜 나한테 넘겨?
난 대책회의 하시는 그 상상만 해도 되게 웃겨요.
왜?
아니, 그 생각을 해봐요. 그 측근들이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야, 우리 이 거짓말은 어떻게 해야 될까? 좀 더 근사한 거짓말은 없을까? 막 이러고 있을 거 아니에요.
왔다 갔어, 우리 회의?
안 가봐도 알지.
비공개 회의인데 왜 그걸 알고 그래. 알, 알라고 하지 마.
그 하나 둘씩 나오는 정황들만 봐도 다 알지 뭘. 그동안에 쳤던 숱한 거짓말들이 벗겨지고 있는 판인데.
자꾸 이런 식이면은 저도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가만히 안 있으면 어떡할 건데요.
음.
울 거야?
아니고, 그거는.
그럼.
정면 대응.
정면 대응은 어차피 하게 돼 있어요. 그 포토라인에 서면은 정면에서 반듯하게 대응하시게 돼 있어. 엄청 잘 찍어줄게요.
아, 맞, 맞아, 저, 해보셨지?
예. 난 측면이 자신 있더라고. 이 측면 대응.
아, 그 측면 대응.
그 이쪽 옆에서 찍어주는 게 뭐랄까 좀 더 자연스러워갖고.
아. 됐거든요. 남의 속도 모르고, 갈 거야.
속을 모르긴 잘 알지. 타겠지 뭐. 그냥 속이 지금 인덕션 아니에요? 예? 같이 가요. 그 왜 안 가고 서 있어? 어서 오세요. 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내 오랜 벗, 나의 절친, 재호씨 알죠?
예, 이 의원님.
그 양반도 보다 보다 한마디 하시지 않습니까? 엠비 잡아갈라 자꾸 이러면 전쟁이다! 그것 봐, 우리 화나게 하면 안 된다고.
응? 진짜 하나도 안 무섭다.
하나도 안,
응? <laughs> 아니, 어쩜 이렇게 공허하게 들리냐.
에이, 진짜.
응? 그 김 집사 구속된 건 아시죠?
백준씨! 아유, 우리 백준씨. 아이고, 김집사!
김 비서관도 같이 들어갔고.
진모야, 어디냐? 왜 들어갔어? 왜 그랬어?
뭘, 왜 그래? 아이고, 참.
나는 몰랐다, 진모야. 왜 그랬니? 너 왜 그런 짓을 한 거야?
아이고, 무슨 모르기는 참, 아이고.
난 개코도 몰라. 쥐뿔도 모르고.
엠비님, 그만하셔.
어? 아이,
내가 볼 땐 이제 다 온 것 같아요.
그래?
그 특활비 상납한 거 엠비님도 알고 있었다는 진술도 나왔대.
우리 애들이 은근히 잘 본다.
세훈 씨도 실토했다면서요.
우리 저 원전 원장이?
예, 그 특활비 줬다고.
야, 애들 이래 나한테. 애들아, 나 엠비야. 내한테 이거 하면 안 되지.
다스 얘기도 아시죠? 그 김 전 사장.
어, 내 오른팔 김 사장. 어.
불었대.
불었대?
예, 다스의 주어는 엠비님이라고.
야, 드디어 주어를 찾았구나.
그토록 주어가 없었는데 이제 찾았네.
어.
그 뻔히 보이던 거를.
우리 김 사장이 왜 그랬지? 지난번 조사에서는 그래 얘기 안 했잖아.
이젠 더 이상 거짓말하고 싶지 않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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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얼마나 거짓말에 물렸으면 그러겠습니까?
거짓말도 이게 하나의 레포츠야.
레포
아, 전에는 그래 스릴을 즐겨놓고선 말이야.
자수서까지 썼대요. 자수서, 어? 권전무도.
권전무도 다스의 핵심 멤버인데
이젠 떠난 거예요, 다들.
다 떠나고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마 누가 날 위로해주지?
댓글 부대.
그래, 이것들 요즘 뭐하고 있는 거야? 어? 댓글빨이 요즘 신통질 않아. 더 깔차게 일하란 말이겠더라.
그래도 열심히 하지 않아요. 평창에서 엠비님 보고 싶다는 그 뜬금없는 댓글들이 베스트 댓글로 그냥 싹쓸이 해가지고 그 되게 재밌던데.
땡이버에서 거기 좋아.
예.
나 녹색 좋아해. 녹조 포털 사이트. <laughs> 앱입니다.
댓글 성장의 아버지. 응?
반갑습니다.
예.
우리 자식 새끼들, 기레기들아, 니들도 좀 더 분발해야 된다. 그쪽이 좀 지금 처져 지금.
응, 내가 이렇게 힘든데. 응? 대체 뭐하고 다니는 거니?
이게 다인 거예요.
안 돼. 뭐가 다야. 더 가야지. 우리 일 야당 식구들 뭐해, 요즘, 어? 나, 나에 대한 입장이 뭐래?
부담스럽대요.
부담스러워.
예. 엠비님이 보수 세력들한테도 이렇게 인기가 너무 없으셔가지고 엠비님을 안고 가기가 힘든가 봐요.
와, 야, 뭐, 야, <laughs> 아, 나 앉는 게 뭐 힘들다고. 내 키로수도 얼마나 가벼운데. 어?
견디세요. 뭐 원래들 그래. 난 이미 경험했잖아.
아, 정념이 떨어지네. 어? 우리 두 사람 앞에 세워두고. 자기들도 구 년을 그, 띵까띵까 그래, 부역질로 놀고 먹고 그래 했으면서. 이제는 스트레스를 선을 끊겠다? 어?
그것도 뭐 할 수 없고. 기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인생의 좋은 경험이라 생각하고 뭐 잘 견디셔야지 어쩌겠어요. 다 업보인 걸.
아, 됐어, 됐어. 뭐, 뭘, 몰라. 나 대책해야 되니까, 이제 저기, 말, 말 시키지 마. 바빠. 에휴.
아이고.
이게 말이야. 이게 해가지고, 응?
엠비님
했는데, 응?
이제 그만하고 갑시다.
그, 뭘, 어딜 가? 어, 혼자 가. 뭘, 몰라, 나는, 나, 나를 가자고 해. 혼자 가, 가려면.
아이고 참. 누가 나 휴가 좀 줘봐요. 내가 엠비님 업고 그 포토라인 서게. 응?
<laughs> 순간 상상했잖아. <laughs> 아, 근데 웃기다. 그러면, 업어주면 내가 생각해볼게. 업어주면. 어?
내가 업고 선대니까.
그리고 업고, 업고 있으면 <laughs> 내가 그럼, 어, 어, 얼굴끼리 가까이 이렇게, 어.
업고 고개를 왼쪽으로 내밀래요? 오른쪽으로 내밀래요?
아, 난 오른쪽이지. 나 오른쪽, 왼쪽 싫어하잖아.
아, 왼쪽 싫어.
아, 겁나 싫어해.
계셔? 기, 아이, 또 직구 저거, 예, 계시네.
야, 여기 좀
뭐다 쓰시는겨?
감귤이요.
예. 음, 되게 맛있나 보네?
네?
응.
아니, 아, 아니요.
마, 맛있어 보, 보이는데.
맛없이요. 아이고, 무슨 귤이 그냥 시기만 오고 아까워가지고 억지로 먹는 귤. 아이고, 쉬, 아이고. 아이고.
지금 뭐 하는겨?
좀 어색했지요?
많이 어색했어.
다시 해볼까요?
그리요!
응.
아유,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이번에 그럼 감정을 좀 더 살려서, 이?
응.
하이, 큐!
아이고, 무슨 귤이 시기만 오고, 아이고, 맛없어라!
카트, 카트, 카트. 아이고, 심하게 뭐 하는겨? 연기를 왜 이렇게 못해요?
미안해요. 아이고, 지가 경험이 없어가지고 그래요.
경험이 없어. 그동안 먹어온 세월이 몇 년인디.
경험. 그지만 지는 맛없는 게 없거든요.
아, 그러니까 뭐든 입으로 들어가는 건 다 맛있는 상황이니까 이제 맛없는 경험이 없구먼.
무치기. 암만요. 그래갖고, 지는요, 맛있게 먹는 연기는 아주 자신 있지요.
응, 응. 아, 그래요? 그럼 그쪽으로, 어, 자신 있는 거, 우리 그렇게 가는겨.
야. 그럼요.
맛있는 국수 켜! 국물도 이제 조금 마시고.
음, 음, 음.
어이구. 자, 이까지 우리가 껌 하나 씹어.
음. 껌, 응.
음. 두 손! 터져!
아, 브라보.
음, <laughs> 아이고, 뭐 이 정도 가지고요.
아이고, 기가 막히네. 예.
그나저나 절빙애비도 좀 하자니요.
아이고, 나는 못해요. 제가 무슨 연기를 해요.
아이고, 뭔 소리 그렇게 섭하게 하신디야. 절빙애미랑 같이 가다가 이쁜 여자 보면은 절빙애미 모르는 척을 그렇게 잘한다면서요. 생판 남인 척.
그건 연기가 아니요.
연기.
진심. 나도 모르게 내 진심이 나온 거였지 연기로 볼 수가 없지.
그럼 그래야 절빙애비지.
응.
응.
저, 그, 저기 있지도 않은 대사를.
저기 그러지 말고 우리 저기 이참에 아예 저 연기자로다가 이렇게 나서보는 게 어때요? 요즘 노인 연기자들도 많이 뽑는다고 그러던데.
아, 디씨요. 그런 걸 뭐하래요. 돈도 안 되는 걸.
원래 돈이 왜 안 돼요? 연기하면 출연료 주는디.
안 준대요.
안 준, 왜 안 줘요?
아, 몰라요. 근데 이제 저기 준다 그래놓고 안 주는 제작자들이 많아가지고 이나영, 구혜선, 김우빈, 고수 이제 이런 사람들도 몇 년째 못 받고 있어.
원래? 응? 원래 원래.
이거
아이고, 그럼 그런 사람들도 못 받으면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더 안 죽었네.
아, 말이라고 해요. 주연 배우들한테 안 주는데 단독 배우들 신경 쓰겠어. 이게.
아이고, 그럼 하지 말아야 쓰겠네.
그래도 걸빙애미는 한번 해봐요.
응?
진짜 잘 어울릴 만한 역이 있을겨.
아이고 참, 어떤 역할이요?
응. 북한 아나운서요?
북한 하나.
음. 아이고, 마늘 냄새 나네.
저기요, 이봐요.
응. 응.
시간 됐으니까 이제 그만 가요.
뭐요? 지금 이거 나를 향해 선전포고 하는 게 그냥 갈게요.
맞고 갈게요. 그냥
그러나 한번 잘 생각해봐요.
말하지 말고 가요.
혹시 알아요? 어떤 간부같은 눈에 잘 띄면 나중에 정우성이랑 이렇게 붙여줄지?
그냥 이 제국주의자와 남조선 계란을 향한 선전포고.
지금 거나 유진아 해요. 뭔 소리 하고 있어.
참말로 전 양반 저 미운 사내요 그냥.
아이고, 참 양우석인지 뭔지 그 사람도 참 정신이 나가.
미운 사내.
전국의 말까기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안녕들 하셨지요? 말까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훈수구단 배국수고요.
안녕하세요. 산소 가는 여자 이엉애입니다.
오늘의 까불 말 열어볼까요? 빠밤!
네, 장화 홍 대표의 말이네요. 국정원 댓글이 불법이면 문통 지지자들의 댓글은 적법하냐.
아!
심지어 지지자라고 표현한 것도 아니고요. 특정 종교를 비하하는 단어까지 써갖고, 네.
이슬람교. 아, 들었습니다. 심각하지요.
국제적인 실수죠.
사석에서도 욕먹죠, 이 얘기는. 이슬람 비하발을 그런 식으로다가.
그러니까 그 한 나라의 정당 대표라는 분이 진짜 개념 좀, 아, 좀
아유, 아유. 근래 며칠 친박 청산에 공은 들이신 것 같습니다마는 그거는 청산을 못하셨나봐요.
뭐요?
친박 말고 천박.
아, 그러네요.
아쉽습니다.
그게 더 시급해 보이네요. 천박 청산.
근데 청산을 할 생각이 없을 수도 있어요.
네, 지금 계속 날리는 멘트들을 보면은 좀,
어. 현 정권이 뭐 여론 조작을 해서 정권을 유지한다는 둥, 죽음의 지지율도 좀 조작됐다는 둥, 에?
어머, 입에서 막 가짜 뉴스가 <laughs> 나오네요.
막 나오지요.
네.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도 아주 서슴이 없어요, 이분은. 에.
그리고 그 얘기도 하셨어요.
음.
지금 민정수석이 사시 통과를 못한 분풀이 하느라 권력기관 개편하는 거라고.
<laughs>
참 싸다.
저렴하죠.
아줌마, 천박 있어요? 천박 하나만 줘요.
여기 있어, 십 원.
어, 싸다.
십 원도 필요 없다. 그냥 그냥 네가 갖고 가 그냥.
그냥 갖고 가.
예, 갖고 가.
아이, 그래도 기왕 줄 거면 좀 고급스럽고 비싼 천박은 없을까요?
그런 게 있겠냐?
없다.
없어.
없지. 안타깝네. 없어.
하신 말씀 중에 이것도 있는데 현 정권이 괴벨스식으로 국정 운영한다.
<laughs> 야, 여기서 또 괴벨스가 한번 들어가 주네요.
정말 밑도 끝도 없고. 사실 괴벨스로 웃기기 참 힘든데.
근데 웃겨줍니다.
네.
바로 이게 문제예요. 웃겨!
그러니까요.
우리 코미디도 가끔 이제 저질십이 일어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근데 저질은 저질이에요. 근데 웃겨!
근데 문제야, 그게.
그게 문제입니다.
음, 네.
저질로 계속 웃기면 일단 보게는 돼요. 보고 나서 나중에 뭐 욕을 하더라도 시선을 잡아끄는 그런 저질은 있거든.
그걸 아시는 것 같아요. 네.
애진혁에 차라리 코미디를 하시지요.
그럼 저랑 더블 엠씨로 구오구오쇼.
아니지. 그분 있잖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그분이랑 둘이.
대박.
그래서 꽁트 하다가 진짜 싸워.
노래는 한 곡으로 못 나갈 수도 있어요.
아니, 노래는 한 곡도 못 나갈 수도 있지.
<laughs> 네, 그래요.
그, 얘기, 그 얘기하고 싶었던 거지.
네.
나쁜 얘기는 아니에요.
좋은 얘기예요.
그 정도로 많이 재밌으신 분들이다.
그래서 깔만 나요. 이제 이쯤에서 깔까요?
그래요. 까는 걸 잠시 잊을 정도로 우리가 또 열변을 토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까시죠?
네, 깔게요.
까!
하나, 둘, 셋. 얍!
아, 잘 날아갑니다. 아이고, 나이스. <laughs>
난 잘 깔 줄 알았어.
조작, 사찰, 장악, 블랙리스트 오만 가지 국기문란의 책임정당. 부역정당의 대표께서 당당하게 거론하신 괴벨스식 국정운영. 네? 이걸 우리라도 놀아드려야지. 안 그러면은 개그가 너무 소외받습니다. 에?
그거 말고도 지금 되게 많아요. 현 정부가 사회주의 체제를 만들려고 개헌한다는 얘기도 하셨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그걸 일일이 이제 대꾸해 주길 바라고 한 말씀도 아닐 거예요.
음.
그냥 관심, 존재감, 제발 좀 한번 웃어, 웃어라도 줘요. 뭐 이런 느낌 아닐까요?
근데 그게 너무 많으니까 좀 지겹네요.
잊혀지는 것보다는 차라리 지겨운 쪽을 택하신 게 아닐까. 어? 한계가 온 거예요.
왔구나. 한 개가 왔으니까 한 개씩 깔까요?
어, 이거 재밌는데? 와, 이 라임이, 와.
그나 이걸 다 어떻게 까지?
한 개씩 까기에는 그게 한 개야. 너무 많고, 오늘 말까기용으로 세트로 주신 거니까 묶어서 패대기 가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쪽 잡아.
네, 이쪽.
난 이쪽, 아, 끝에 머리, 거기 끝쪽 잡아야 돼.
네, 끝에 이쪽.
그, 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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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패대기!
네, 네. 두 번. 야!
헐! 아, <laughs> 타이밍 기가 막힙니다. 아, 그렇죠.
오늘은 좀 잘 맞춘 것 같아요. 우린 잘 맞출 줄 알았어.
김상배입니다.
안 돼요, 안 돼!
아,
웃기는 거는 막, 나 없이는 안 될 것이다. 이런 확신을 늘 가지고 있는데.
아우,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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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그냥, 그냥, 그냥. 그냥 아무나 그냥 실컷 웃겨주세요.
아, 사실상 입이 실컷 웃고 있다는 생각하고 있고요. 아니라지라면 노래 들어야 되는데.
이 채널을 제발 고정하세요. 구호구호, 구호구호.
아, 쉬어!
재밌는 그 목소리 들어봐요. 구호구호, 구호구호.
쉬어!
언제나 우리가 즐겨 듣는 티비에스. 실수와 영리가 웃겨주는 구호구호쇼.
아, 웃기긴 내가 웃겨야지.
네가 웃기긴 뭐하러 웃겨. 들어가!
아유, 왜 오셨어요?
들어가, 들어가!
아, 가, 그럼.
그다스 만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씨.
담아둘 거야.
그만하시라고. 그만하시라고. 응? 백반에서 하세요. 왜 신청곡 스테이지까지 넘어와.
알겠습니다. 육팔일공 님 청하신 이재성, 그 집 앞.
그닥.
티비에스 구호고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저기요! 안 오세요?
아, 가서 가요, 가요, 가.
아, 뭘 하고 계셔?
아유, 회의 좀 하느라고 늦었습니다.
아, 대책회의 하셨구나.
안녕하십니까, 엠비입니다.
우리의 안녕은 묻지 않아도 돼요. 예.
어.
본인이 급하시면서 뭘.
지금 우리 애들이 화가 많이 났습니다.
가지고, 야, 우리 이 거짓말은 어떻게 해야 될까? 좀 더 근사한 거짓말은 없을까? 막 이러고 있을 거 아니에요.
왔다 갔어, 우리 회의?
안 가봐도 알지.
비공개 회의인데 왜 그걸 알고 그래. 알, 알라고 하지 마.
그 하나 둘씩 나오는 정황들만 봐도 다 알지 뭘. 그동안에 쳤던 숱한 거짓말들이 벗겨지고 있는 판인데.
자꾸 이런 식이면은 저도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가만히 안 있으면 어떡할 건데요?
음,
울 거야?
아니, 그거는.
그럼.
정면 대응!
정면 대응은 어차피 하게 돼 있어요. 그 포토라인에 서면은 정면에서 반듯하게 대응하시게 돼 있어. 엄청 잘 찍어줄게요.
아, 맞, 맞아, 저, 해보셨지?
예. 난 측면이 자신 있더라고. 이 측면 대응.
아, 그 측면 대응.
그 이쪽 옆에서 찍어주는 게 뭐랄까 좀 더 자연스러워갖고.
아, 됐거든요. 남의 속도 모르고, 갈 거야.
속을 모르긴 잘 알지. 타겠지 뭐. 그냥 속이 지금 인덕션 아니에요? 예? 같이 가요. 그 왜 안 가고 서 있어? 어서오세요. 측근들이.
다 같이 막 대책회의를 하는데, 다들 말이야, 개강된 분위기.
아하.
언제까지 이래 당하고만 있어야 되느냐. 이제는 뭐 정면 대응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해요.
해?
예, 해요. 정면 대응.
정면 대응?
예.
하려면 하지.
응, 그러니까 해요.
근데 이제 괜히 저 시끄럽게 굴까봐 그러지.
아이고, 괜찮아요. 뭘 그런 걱정까지 하셔.
아이고, 우리도 카드가 있다는 생각 안 해봤구나. 폭로할 거 우리도 있고. 어?
아, 그래서 하라니까.
내 옛날 뒷골목에서 십칠 대 일로도 붙어봤던 사람이야, 내가.
그걸 뭘 어쩌라고.
내가 그만큼 강단이 있다는 얘기지. 깡이 있고.
십칠 대 일로 붙었을 때 그 십칠 중에 한 명이었죠.
아, 재밌네. <laughs> 재밌네.
딱 봐도 티나.
나 혼자 십칠 대 일로 붙어가 이겨봤다니까.
뭘로, 뭐 돈으로?
아, 웃긴다, 이거 웃긴다. <laughs> 아, 요즘은 개그 공부해? 재판을 받고 그거 공부하나?
공부는 무슨, 나 웃긴 건 세상이 다 아는데요.
그건 그래. 그건 인정합니다.
그런 나보다도 더한 사람이 엠비님.
엄마, 그러지 말자. 그거를 왜 나한테 넘겨?
난 대책회의 하시는 그 상상만 해도 되게 웃겨요.
왜?
아니, 그 생각을 해봐요. 그 측근들이 한자리에 모여. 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내 오랜 벗, 나의 절친, 재호씨 알죠?
예, 이 의원님.
그 양반도 보다 보다 한마디 하시지 않습니까? 엠비 잡아갈라고 자꾸 이러면 전쟁이다! 그것 봐, 우리 화나게 하면 안 된다고.
응? 진짜 하나도 안 무섭다.
하나도 안,
응? <laughs> 아니, 어쩜 이렇게 공허하게 들리냐.
에이, 진짜.
응? 그 김 집사 구속된 건 아시죠?
백준씨! 아유, 우리 백준씨. 아이고, 김집사!
김 비서관도 같이 들어갔고.
진모야, 어디냐? 왜 들어갔어? 왜 그랬어?
뭘, 왜 그래?
나는 몰랐다, 진모야. 왜 그랬니? 너 왜 그런 짓을 한 거야?
아이고, 무슨 모르기는 참, 아이고.
난 개코도 몰라. 쥐뿔도 모르고.
엠비님, 그만하셔.
어?
아이,
내가 볼 땐 이제 다 온 것 같아요.
그래?
그 특활비 상납한 거 엠비님도 알고 있었다는 진술도 나왔대.
우리 애들이 은근히 잘 본다.
세훈 씨도 실토했다면서요.
우리 저 원전 원장이?
예, 그 특활비 줬다고.
야, 애들 이래 나한테. 애들아, 나 엠비야. 내한테 이거 하면 안 되지.
다스 얘기도 아시죠? 그 김 전 사장.
어, 내 오른팔 김 사장. 어.
불었대.
불었대?
예, 다스의 주어는 엠비님이라고.
야, 드디어 주어를 찾았구나.
그토록 주어가 없었는데 이제 찾았네.
어.
그 뻔히 보이던 거를.
우리 김 사장이 왜 그랬지? 지난번 조사에서는 그래 얘기 안 했잖아.
이젠 더 이상 거짓말하고 싶지 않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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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얼마나 거짓말에 물렸으면 그러겠습니까?
거짓말도 이게 하나의 레포츠야.
레포...
아, 전에는 그래 스릴을 즐겨놓고선 말이야.
자수서까지 썼대요. 자수서, 어? 권전무도.
권전무도 다스의 핵심 멤버인데
이젠 떠난 거예요, 다들.
다 떠나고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마 누가 날 위로해주지?
댓글 부대.
그래, 이것들 요즘 뭐하고 있는 거야? 어? 댓글빨이 요즘 신통질 않아. 더 깔차게 일하란 말이겠더라.
그래도 열심히 하지 않아요. 평창에서 엠비님 보고 싶다는 그 뜬금없는 댓글들이 베스트 댓글로 그냥 싹쓸이 해가지고 그 되게 재밌던데.
땡이버에서 거기 좋아.
예.
나 녹색 좋아해. 녹조 포털 사이트. <laughs> 앱입니다.
댓글 성장의 아버지. 응?
반갑습니다.
예.